여러분, 돈 참 중요하죠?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돈이 모이지 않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. 혹시 나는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일까? 자책하고 계신가요? 돈이 막히는 사주, 즉 돈복이 없는 사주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오늘 이 영상에서는 돈이 절대 모이지 않는 돈 막히는 사주의 특징과 그 이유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첫 번째 특징, 과도한 소비 습관입니다. 마치 물 새는 독처럼 아무리 채워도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격이죠. 계획 없는 소비, 충동 구매, 과도한 유흥 등은 돈을 모으는 데 치명적인 방해 요소입니다. 마치 이런 거죠. 돈은 땀 흘려 얻는 것이지만 물 쓰듯 쓰면 결국 남는 것은 없다. 두 번째 특징, 변동성이 큰 투자입니다. 한탕주의 위험 감수 없는 투자, 정보 부족으로 인한 투자는 오히려 돈을 잃는 지름길입니다. 투자는 신중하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해야 합니다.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는 옛말처럼요. 세 번째 특징, 책임감 부족입니다. 돈 관리에 대한 책임감이 부족하면 돈을 함부로 쓰고 낭비하게 됩니다. 돈을 소중히 여기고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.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처럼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고 모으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네 번째 특징, 자기 개발 부재입니다. 자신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으면 결국 돈을 벌 기회도 줄어듭니다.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우물 안개구리처럼 세상 밖으로 눈을 돌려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나쁜 인간관계입니다. 돈을 빌리고 갚지 않거나 돈 때문에 갈등을 겪는 등 나쁜 인간관계는 돈 문제를 더욱 악화시킵니다. 긍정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. 자, 어떠신가요? 혹시 위의 특징 중 자신에게 해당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소비 습관을 돌아보고 계획적인 투자를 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자기 개발에 힘쓰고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다면 돈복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풍요로운 미래를 응원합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